어, 안녕하세요.
벌써부터 촬영이에요? <laughs> 빨리 오셨네요.
어떻게 지내셨어요?
뭐 그냥 지냈습니다. 마음이 아파가지고. <laughs> en1 타는 선수들, 뭐 어떻게 보면 또 금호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는 선수들이 그냥 같이 얘기하면서 좀 재밌게 노는 시간들을 좀 보여주면은 또 팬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가볍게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집을 공개한 적이 이사하고 나서는 처음이에요. 집을 사실 이렇게 초대하는 거는 많이 하는데 공개를 잘 하진 않거든요.
어,
뭐 왔으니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영암에서 코스 레코드 달성했을 때 연구소에서 기념해준다고 이렇게 썼던 타이어를 이렇게 잘 포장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근데 이창욱 <laughs> 께서 이 기록이 약간 좀 이제 큰 의미는 없어진 것 같고요.
혹시 이창욱 선수도 이거 가져갔나요, 타이어?
없죠. 이거는 저밖에 없습니다.
아,
그리고 여기는 작년에 제가 이제 한국 아트라스 비엑스 팀에서 활동할 때 어, 썼던 트로피들 보시면은 뭐 엑스타 레이싱 팀도 있긴 한데 퍼플 때 제가 이 캐딜락 그 바디에 문짝이랑 본네트, 이 본닛이 이렇게 있습니다.
음,
집도 그냥 이런 것들을 좀 항상 꾸미고 싶어 해서 제가 탔던 헬멧들, 제가 하면서 샴페인들 조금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뭐 좀 꾸며놓고 있습니다. 잠시 후면 아마 선수들이 이렇게 다 저희 집으로 방문을 해가지고 재밌게 좀 놀아볼 건데, 오게 되면 제가 선수들 한 분 한 분 소개하고 인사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규민이 일 등 했잖아요. 이 웰컴주를 그냥 줄 순 없어서 특별하게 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형이 축하한다. 규민이 이런 거 먹을 자격 있죠? 우승 한 선수에게 왔는데요.
어, 바로 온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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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DCT 지금 챔피언 드라이버 두 명.
어,
여기 들어오려면 이거 한 잔 먹어야 돼.
조금 마시고.
맛있지?
맛있다.
<laughs> 규민이가 한번 타줘. 너가 당한 것처럼 한번 타줘.
뭐뭐 타?
아까 너가 먹었는 건 이거.
아, 저 이거요?
어, 여기 얼음 여기 있어.
이거랑 얼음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엑스타 만세.
팀 훅스팀의 김민상 선수라고 하는데요. DCT 그 저기 선수들이랑 되게 친해가지고.
존나 늦게 오네. 아 진짜. 아, 몇 시야? 머리가 있다 보니까. 똥 탄 거 아니야?
오! 아니 아니.
내가 탔어.
현대 N페스티벌 en1 클래스 삼 라운드 그리고 사 라운드 경기 다 참가했던 <laughs> 선수들인데요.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다 같이 한번 모였어요. 그래서 한 번씩 소개해 주시죠. 저기 김영찬 선수부터 소개해 주시죠. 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김영찬 선수는 아니고 사실 김민상 선수입니다. 어, 현재 N 페스티벌은 <laughs> 출전 안 하고 있고 슈퍼레이스에서 지티 원 클래스 룩손물 레이싱 팀으로 진출하고 있고요. 많이 참견하러 왔으니까 괴롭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해야 돼요?
해야지.
아 진짜 왜 그러냐.
참견 빨리 하자.
왜 뭐 엑스타 레이싱 팀 이창욱입니다.
네, 전 DCT 레이싱 팀에서 n1, en1 클래스 둘 다 출전하고 있는 김영찬이라고 합니다.
어...
안녕하세요. 저는 디씨 레이싱의 이십삼 번 김규민이라고 합니다. 예.
각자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형이 준이한테 벌써 두 번이나 졌는데 <laughs>
저도 두 번 졌어요. 사 강에 만나가지고.
친구구나.
그럼요.
그 지금 보기에는 준희 선수가 제일 잘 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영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.
형이랑 저랑은 제일 자주 만나요. 왜냐면 육 등, 육 등 아니면 오 등이니까 우리가. 준이가 맨날 일 등 서 있거든.
야, 야, 그래 너는 용인 때 준이 한 번 이겼잖아.
용인 때?
어, 주, 이, 이, 일요일에.
아, 삼 등!
어, 일요일에.
그때 기분이 얼마나 좋던지.
나는 근데 솔직히 창욱이랑 이렇게 붙기가 싫거든. <laughs> 왜냐면은 실수를 하나라도 덜 하려고 하는 드라이버인 걸 알기 때문에.
형은 근데 준이 만날 바엔 저 만났잖아요.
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차라리 그냥 준이를 만나는 게 더 나아.
이전 이 승인데 지금. 에이.
아 진짜로 내, 내 느낌으로는 창욱이를 더 상대가지고 이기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, 준이는 그냥 격파하면 된다고 생각이 들고, 창욱이는 어쨌든 간에 작년에 스토카에서 활약을 잘했잖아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좀 쉽지 않은데 이런 게 있어.
아, 이거 드리프트 하는 거 봐라.
카트 탈 때부터 다르잖아.
형, 저희는 정통파예요. 아, 아유, 정통파가 없구나 여기.
좀 위치 좀 바꿀까?
야매, 야, 야매, 야매.
위치 좀 바꿔? <laughs> 사실 이 en1 클래스를 하면서 힘든 부분들은 좀 있지. 시험 단계 그런 클래스잖아. 얘네들이랑 경쟁해서 무조건 이겨야지만 좀 위치를 좀 지킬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.
근데 저도 그런 생각은 있었는데 와보니까 아예 아예 다른 카테고리. 다 처음 다 처음 시작하는 카테고리니까.
완전 다른 거. 그니까 어. 그래서
근데 우리는 형 오히려 우리가 때가 좀 많이 묻은 것 같아요. 하나의 카테고리만 계속 올라왔잖아요.
맞아 맞아 맞아.
이런 새로운 카테고리에 도전하는 게 너무 힘들어.
육천의 허물을 벗어야지 빨라질 것 같아?
벗어야죠. 무조건 벗어야 빨라지지.
얘네들이 정말 감각적으로 빨리 빨리 캐치를 하는 거지.
음, 빨리 빨리 딱.
무조건 이렇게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은 이제 없어요.
형, 예선 때는 형 저보다 지금 영 점 영칠 초 차이로 <laughs> 반성하셔야 돼요.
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거든요.
네.
예선을 하고 가서 우연찮게 DCT pit 앞쪽으로 지나간 적이 있어요.
아, 맞아요. 봤어요, 봤어요.
근데 갑자기 저보고 아 여우 같은 새끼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감독님 감독님이 그래서 예?
<laughs> 속으로는 어씨 너 존나 열심히 달렸는데 <laughs> 그걸 또 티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쓱 웃고 갔죠.
그게 당했죠.
여기 당해가지고. 웜업으로 얘기를 좀 하면은 나는 다른 거보다 브레이크 온도 때문에 적절하게 좀 올리는 것 같아. 어차피 겉표면의 온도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거든. 타이어 제동할 때 이 제동 온도에 따라서도 내가 볼 때는 제동력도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. 그런 것 때문에 난 그거 좀 신경 쓰는 것 같아. 난.
근데 꿀팁이 아니에요. 어차피 우리가 느리잖아요.
그러니까.
<laughs> 저는 그냥 에라이 가보자 이. <laughs>
근데 나도 처음에 생각을 했거든. 그 창욱이가 썼던 전략 있잖아. 그거를 똑같이 할까 했는데 페널티 받을까봐 약간 나는 좀 그게 걱정이었어. 근데 팀마다 약간 내가 볼 때 공기압을 좀 다 다르게 쓰는 것 같아.
어, 다르게 썼어요. 공기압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. 이런
저희 몇 쓰는지 몰라요.
진짜
진짜로 모르는데?
규민이 잠깐 화장실 데리고 왔다 올까요?
데리고 와.
진짜 진짜로 모르는데?
데리고 와.
나 이거 왜 다친지 말 안 했구나. 나 술 취하면 이거 사람을 때려가지고.
아 이제 스프린트로 한대?
그런 말 없었지 않았어요?
뭐 또 경기장 가가지고 나오지 않을까요?
그 선수들은 그 지금 형식이 좋아요?
응.
아니면 스프린트가 좋아요?
저는 저는 스프린트가 훨씬 좋죠. 공경도 그렇고 저희 아 근데 다 스프린트 하던 사람인데 이런 방식이 조금 살짝 지루하기도 하고.
근데 이제 스프린트 하려면은 이제 차가 좀 안전하다는 게 조금 더 보장이 돼야지 좀.
스프린트 방식 할 때마다 순간순간에 그런 짜릿함이나 뭐 약간 스릴이 있잖아요. 뭔가 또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지금 방식은 약간 예선 일 등을 하더라도 우리 영찬이처럼 이렇게 바로 육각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요. <laughs> 나 예선했으면은 결승에서도 뭔가 좀 빨라야 되는 그런 맛도 있고 치고받는 이런 경쟁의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.
음.
근데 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냥 진짜 이런 경기 방식 한번 얘기 한 번만 해줘.
슈퍼레이스에 참가하고 있는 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단 N페스티벌이 어느 정도 갖춰지지 않은 전기차 레이스를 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. 드라이버들이 조금 불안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전기차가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식으로도 얘기가 많이 나왔었고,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계속 베타 테스터처럼 하면은 저는 뭐 발전을 위해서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드라이버들 입장에서는 좋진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니, 머릿속에 계산기를 너무 두들겨. <laughs> 계산기를 너무 두들겨 지금.
관객들한테는 새로운 재밌는 요소로 보여질 수는 있지만 기존 선수들한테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위치나 드라이빙적인 스킬이나 이런 자신감들이 다 있을 텐데 이 기술들을 다 보여주지 못하고 자기 실력을 다 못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는 좀 대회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아쉬움? 아쉬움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. 뭐야, 용찬이가 일 등이었어?
용찬이 개신나는데요 저기?
용찬이 예선 일 등이었어?
폴 찍었었죠.
근데 형한테 졌어?
네.
그린과 블루의 색상으로 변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거.
일, 오, 노동기 좀 빨라. 이십이 초 팔사삼이 나왔습니다.
이십이 초.
많이 차이 나는데?
족밥이네. 아 근데 모터온도가 막 십 도씩 차이 난다 진짜. 왜 저런 거야?
네, 모터 온도 생각보다 영향이 없고 배터리가 큰 것 같아요.
아, 노동기가 뒤집었어요.
아, 오십삼 초 팔팔팔.
아, 빗길에도?
예. 이게 다음 뭐 볼래? 창욱이랑 형이랑 했던 거.
그거 그거 볼까요?
그 창욱이 마음이 아픈데.
아, 그, 그걸 그걸 봐야 되는구나.
노동기, 이창욱 같은 금호 에스엘 모터스포츠가 경기를 하게 됐어요.
어, 그렇죠.
내가 그랬어. 창욱이 올라오는 거예요? 아, 또 만났네.
나, 형 근데 저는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요? 아, 이번엔 왠지 이길 것 같은데 동기 형. 아, 한번 빡세게 타봐?
긴장 많이 했지. 창욱이랑 할 때 진짜 긴장 많이 한다니까 진짜.
저도 근데 형이랑 할 때 긴장 많이, 형이랑 할 때만 그 쪼코랩 두 번 돌고 스핀 돌고.
자, 그래도 타 선수
오, 아, 긴장했네 형.
오, 쉣.
잘
야, 카운트 치면서 가네 저기. 근데 저 때까지 빨랐네.
빠꼼대.
야, 저 때까지 빨랐네.
지금 이제 노동기 선수, 아, 실수가 나오네요.
아하. 자, 이창욱 선수.
지금 이제 노동기 선수.
아니 이게 근데 나 기억났어. 왜 돌았냐면은 나 저기 쪼코랩 나오면서 밟았잖아. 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? 다 밀어붙여봐? 하고 이제 갔는데
칠 번 탈, 탈출이었나?
아, 칠 번에서.
노동기 선수의 그 일단 기록은
왜 이렇게 열심히 타요?
너 이기려고?
모르니까 모르니까.
모르니까 일단 열심히 타야지.
아, 연속 밟아서 미끄러진 거예요.
연속 밟았네요. 예.
네. 그래서 역시 다행인 건 여기서 멈췄어요.
달리다 보니까 갑자기
간다.
아, 아니 이게 딱 연속 밟아서 이렇게 나왔어 이미. 카운터를 치면서 나왔거든? 딱 밟고 여기까지 돌 때까지만 해도 잡을 수 있겠다 했는데 더 가는 거야. 아,
엑셀 밟아서 나와.
제가 내일 이창욱 선수에게 꼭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선수들은 또 내일도 정말 치열한 네 번째 레이스 경기를 펼쳐야 될 선수들입니다.
네.
아! 너 그러니까 스핀 안 저기.
사나이잖아.
모터스포츠의 새로운 카테고리.